대화 중 아무런 생각 없이 한 말이 상대방이 오해했던 적 있으신가요? 괜한 말을 했나 후회했던 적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마음에 남아 후련하지 않아 고민했던 적 있으신지요? 유명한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깊은 인간의 본질은 선하다. 그러나 우리의 말과 행동이 때로는 그 본질을 가리기도 한다. 오늘은 좋은 인연조차 떠나게 하는 말들 일곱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한 단계 더 발전하길 바랍니다. 너는 항상 그래. 이런 말은 상대방을 일반화하고 판단하는 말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변할 수 있고 상황에 따라 다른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항상이라는 말은 상대방에게 변화의 여지를 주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대신 이번에는 그랬구나 라고 말해보세요. 상대방의 행동에 초점을 맞추되 그 사람 자체를 비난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말했잖아. 이 말은 상대방에게 나는 옳고 너는 틀렸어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고 모든 상황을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말은 상대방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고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게 만듭니다. 대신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고 물어보세요. 함께 해결책을 찾는 것이 관계를 더 돈독하게 만듭니다. 넌 왜 그렇게 못하니? 이런 질문은 상대방의 능력을 비하하는 말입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의 속도와 방식으로 성장합니다. 이런 말은 상대방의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의욕을 꺾을 수 있습니다. 대신 어떤 점이 어려웠어? 라고 물어보세요. 상대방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탓이야. 책임을 전가하는 이 말은 관계를 악화시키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문제는 복합적인 원인에서 비롯됩니다. 한 사람에게 모든 책임을 돌리는 것은 공정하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가 어떻게 이 상황을 개선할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세요.
함께 책임을 나누고 해결책을 찾는 것이 건강한 관계의 기본입니다. 내가 뭘 알아? 이 말은 상대방의 경험과 지식을 무시하는 표현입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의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이나 지위와 상관없이 서로에게 배울 점이 있습니다. 대신 그 생각에 대해 더 자세히 말해줄 수 있어? 라고 물어보세요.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너만 생각하지 마. 이 말은 상대방을 이기적인 사람으로 몰아가는 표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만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를 뿐입니다. 대신 내 입장은 이해해. 하지만 다른 시각도 있어 라고 말해보세요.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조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틀렸어. 이 말은 상대방의 의견이나 감정을 완전히 부정하는 표현입니다. 옳고 그름은 상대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감정에는 옳고 그름이 없습니다. 대신 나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 라고 말해보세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건강한 관계의 비결입니다. 이 일곱 가지 말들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자주 사용하는 표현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말들이 얼마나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말은 단순한 소리의 나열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우리의 생각, 감정, 태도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심리학자 마셜 로젠버그는 우리의 말은 우리의 내면 세계를 반영한다라고 했습니다. 즉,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내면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을 할 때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조심해야 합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의 영향력이 크기 때문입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상대방이라면 어떤 말을 듣고 싶을까? 어떤 말에 상처받을까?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또한 말을 하기 전에 잠시 멈춰서 생각해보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습니다. 그 말이 정말 필요한 말인지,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민해보세요.
긍정적인 말, 격려의 말, 감사의 말을 더 자주 하도록 노력해 보세요. 그 말이 정말 필요한 말인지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민해 보세요. 긍정적인 말, 격려의 말, 감사의 말을 더 자주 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이런 말들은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고 상대방에게 힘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말실수를 했다면 솔직하게 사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실수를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입니다. 지금까지 좋은 인연조차 떠나게 하는 말 일곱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말들을 피하고 긍정적인 표현을 사용한다면 여러분의 인간관계는 훨씬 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말 한마디의 힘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말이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인생의 지혜를 나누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더욱 풍요롭고 지혜로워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